트럼프가 3,500억 달러를 현금으로 달라고 하더니 이제 또 딴소리 하고 있죠. 5천엔 가까이 내놔라느니 뭐 어쩌니 저쩌니 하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어떤 우리 이재명 대통령이 이번에 유엔에 가서 굉장히 대활약을 하셨어요. 너무 진짜 여러분들 다 뿌듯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트럼프 입장에서는 이재명 대통령이 거기까지 갔는데 만찬회도 안 갔고 그 멜라니아 여사가 옆자리에 앉는데도 또 우리 김혜경 여사가 거기에 앉지도 않았어요. 여러 가지 상황이 이렇게 대립각을 세우니까 오히려 더 이쪽에서도 세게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 있는 것 같은 모습인데, 물론 그 전부터 요런 조짐은 계속 보이고 있었지만 이 우리가 조지아 그 건으로 뭔가 자기들이 갑의 위치를 좀 뺏기는 것 같으니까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 보이거든요. 자, 그러면 트럼프의 속내를 한번 볼게요. 먼저 트럼프는 이 3,500억 달러에서 그리고 그 저기 뭐야 3,500억 달러에서 이렇게 더 크게 이렇게 부르는 이유, 이거에 대해서 이 사람들 무슨 생각으로 이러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트럼프의 의도는 이상한 사람이죠. 이상한 사람. 그냥 우리 친하게 잘해보자 하면 그렇게 얘기하면 돼요. 솔직하게. 그죠? 근데 사람들 중에는 이상한 화법을 쓰는 사람들이 있죠. 트럼프도 그런 사람일 거라고 봅니다. 제가 봤을 때는요. 트럼프가 원하는 것은, 자, 예, 이 법원의 카드가 나왔어요. 이거는 어떤 이 같이 이게 이제 남녀가 결혼을 하는 거거든요. 한국과의 관계에 있어서 이 사람은 우리나라하고 잘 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잘 돼서 동맹을 굳건히 하고 잘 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는데 거기에 요런 카드들이 나옵니다. 천사와 악마의 카드가 나오고요. 그리고 이 피에로의 카드가 나옵니다. 뭔가 한국이 엇나가면 어떡하지 하는 마음도 이 마음 안에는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 카드를 보면은 자, 8번 컵의 카드입니다. 이 그림을 보고 안녕히 가세요 하고 나는 아니 그러니까 이게 뭐야, 안녕히 가세요가 나는 갈 거야 하고 남자가 떠나가고 있고 여자가 어허 미련이 남아서 쳐다보고 있는 모습이 있어요. 이게 뭘까요? 우리나라가 이 미국하고 그 투자하고 뭐하고 하는 거에서 이 조지아 사건 있고 나서 이제 미국과의 관계를 이어가는 거에 대해서 불편함 이런 것을 표출을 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잘해줄게 가지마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엉뚱한 짓을 하고 있죠. 지금 오히려 엉뚱한 짓을. 그러니까 기선제압을 하고 뺏기기 싫으니까 어떤 그 주도권이라든지 이런 걸 뺏기기 싫으니까 거기에서 이 사람들은 다시 돌아와 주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더 세게 하나의 뭐 bluffing을 한다고 해야 되나요? 속임수를 쓰고 있는 모습일 거라고 봅니다. 속임수를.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트럼프가 더 세게 나오는 거는 마치 우리가 뭔가 물건값을 얼마에 팔고 싶은 게 있다면 그거에서 처음부터 요게 흥정이 돼서 축소가 될 것을 예측을 해서 처음부터 과도하게 뭔가 더 세게 부르고 그래서 유리하게 가져가고자 하는 마음이 더 큰 것 같아 보입니다. 그렇게 보여요. 자, 이재명 대통령이 유엔에 가서 만찬회에 안 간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 한번 볼게요. 유엔 갔을 때 만찬회에 참석을 안 했다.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 트럼프 멘붕입니다. 응. 소드의 8번, 소드의 시종.
영번 풀카드. 이재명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자기 마음대로 움직여주는 사람이 아니에요. 본인 딴에는 만찬회 하면 당연히 쪼로로 와줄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만, 하? 이렇게 나오면 나는 어떡하지? 같은 마음이 트럼프 마음 안에는 있어요. 있다. 있습니다. 이게 아니 우리는 대국이고 한국은 쬐끄만 나라인데 보통 더 굽신거려야 되지 않아? 같은 기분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재명 대통령의 그 태도나 아니 그 한미 정상회담 할 때 그 나이스한 태도하고는 지금 전혀 다른 거죠. 예. 네. 힘듭니다. 이재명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다루기가 너무 힘들다. 지그들끼리 막 얘기하고 있어요. 이거 어떡하면 되지? 응. 속닥속닥 속닥 속닥. 러트니 어떡하면 좋겠어? 그러면 이번에는 조금 더 오히려 센 금액을 불러볼까요? 요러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네. 한국과 미국과의 관계 흐름 좀 볼게요. 관계 흐름 어떻게 될까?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와의 진짜 이건 진짜 제가 이재명 대통령이라도 트럼프는 좋아하는 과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laughs> 이거는 정상끼리니까 예, 저기를 해야 되는 거지만 아이고 이거는요. 그냥 지켜보세요. 괜찮을 겁니다. 물론 속으로 이제 둘이 갈등은 있어요. 예. 숨겨져 있는 상황은 서로 방어입니다. 이거는 우리 이재명 대통령 입장에서 카드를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절대로 안 내줄 거야. 내가 미쳤어? 빚을 져서까지 돈을 갖다 바치게 하는 게 이재명 대통령의 입장입니다. 이건 우리가 절대로 지켜야 되는 일이기도 해요. 그죠? 이 잘못하면 정말 큰일 나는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이 생각할 때 트럼프는 달카드니까 믿을 만한 사람이 못 되죠. 변덕이 죽을 듯하고 믿을 만한 사람이 못 되고 이 사람에 대한 태도랄까, 이 트럼프 자체가 이렇게 돈 욕심만 드글드글한 사람으로 볼 수도 있고, 혹은 이재명 대통령이 우리 거를 지키기 위한 방어적인 태도를 속으로 취하고 있다라고 두 가지로 읽을 수도 있는 카드입니다. 그리고 7번 펜타클. 아직은 아니야. 니네가 하자는 대로 나는 아니 더 버틸 수 있어. 아직은 아니야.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고 있는 상황이고 트럼프 입장에서는 타워 카드입니다. 이런 날벼락이, 이런 상황이 예측 못한 상황이 한국하고 순조롭게 다 사인하고 이렇게 이렇게 잘 흘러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여기도 여기대로 자존심이 지금 떨어져 있는 상태이죠. 이 카드는요, 자존심이 매우 상할 때도 많이 나오는 카드입니다. 네. 그리고 트럼프가 원하는 거는 데스 카드. 이 관계를 끝내고 싶다. 이건 우리하고 관계를 끝내고 싶다는 얘기가 아니고 어떤 지금의 이 불편한 관계를 끝내고 싶다. 빨리 사인하고 정리정돈하고 사이좋게 다시 지내고 싶고 이런 상황인데 자기의 입장이 네, 매달린 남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은 트럼프도 마찬가지다. 자, 누가 더 여유 있는 상황일까요? 우리 7번 펜타클이에요. 시기가 무르익으면 이 열매를 따먹을 수 있는 게 한국의 상황. 트럼프의 상황은 hangman입니다. 매달려 있어요. 이거 풀고 내려오면은 본인이 내려올 수 있지만 자, 시간이 해결을 해줄 거다라는 상황이고요. 두 사람 사이의 베이스에 지금 놓여져 있는 관계에서 한국이 그러면 우리 조지아도 가지 않고 뭐 이럴 거예요 하고 철수를 해버린 상황이 이 상황을 되게 긴박하게 만들게 했다. 물론 그거 트럼프가 이 만든 상황이기도 하지만 뭐 본인 입장에서는 뭐 그 이민국이 한 일이지 자기 일이 아니다라는 뭐 주장은 있을 거예요. 뭐 그렇다곤 하지만 과거의 관계, 컵의 기사, 트럼프 쪽에서 호의적으로 우리에게 대했던 부분은 있었죠. 지금 현재는 8번 소드입니다. 양쪽 다 와 머리 아프다. 이거 어떡하지? 하고 있는 상태. 거기에는 자, 두 사람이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의견이 아예 갈리는 거죠. 하얀 말과 까만 말로. 그래서 스톱이 돼 있는 상태인데요. 앞으로의 흐름은 9번 펜타클의 여황제로 흘러갑니다. 자, 여황제는 풍요로움이에요. 우리한테 있어서 결과가 나쁘게 흘러가진 않을 거다 입니다. 그래서 아주 불리한 것에 사인을 하게 되거나 이러지는 않을 거다. 한국과 미국과의 관계는 다시 좋아져요. 다시 좋아져요. 구펜의 여황제. 다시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재명 대통령 믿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미국에서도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일 거고 지금은 버티는 쪽이 이기는 쪽이니까 국민들 입장에선 불안하고 여러 가지 뉴스들이 막 떠들어대죠. 요걸 가지고 어떤 흠집내기를 하려는 뉴스들이 많지만 여러분들 그런 거에 너무 휘둘리지 마시고 계셔보세요. 네. 좀 시간은 아직 더 걸릴 겁니다. 네, 더 걸릴 건데 잘 되는 방향으로 갈 거예요. 그러니까 부안에 내동하지 말고 <laughs> 네, 너무 걱정하지 말고 계셔보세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좀 그 정도 걸리지 않을까. 그러니까 앞으로 한 달 요쪽 저쪽이지 않을까요? 언제였죠? 그 에이펙 요즘에서 또 조금 달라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